이십팔 번. 어, 이게 이번에 킬러 없는 거 맞나? 이것도 꽤 어려워 보이는데. 여기가 함수가 얘가 지금 마이너스 사 엑스에 이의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이렇게 생겨. 처음에 f를 그냥 순진하게 이렇게 잡아버리면, 이렇게 잡으면 k가 영이 나오거든. K가 영이 나오고 그 밑에 적분값을 만족시킬 수가 없어. 그래서 안 되는데 그 f가 이렇게 생기거든. 여기서 영으로 이렇게 구간을 가져. 영으로 구간을 갖고 그 다음에 이렇게 생기는 거거든. 그러니까 요 생각을 할 수 있었냐가 일단은 문제인 것 같아. 이렇게 돼. 그러니까 그럼 이제 그 조건을 만족시키는 거지. 는 t를 했을 때 근이 두 개가 되고 뭐 이렇게. 그리고 그 설정은 뭐 자기 마음인데 나 이렇게 할게. 여기를 알파로 하고 여기를 베타로 잡을게. 그러면은 여기다 알파 넣은 게 마이너스 사 알파 어, 이의 마이너스 사 알파 제곱, 얘가 지금 t가 되는 거고, 어, 여기 f에다가 베타를 넣으면 베타를 넣으면 걔가 t가 되는 거니까 이렇게 쓸게. 마이너스 사 알파 이의 마이너스 사 알파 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리고 이 알파 더하기 베타가 얘가 k야. 뭐 이렇게 대칭시키고 이렇게 두 배 한 관계인데 뭐 그걸 생각해도 되고 못해도 되고, 여기를 이렇게 쓸까? f의 k 마이너스 이 알파 이렇게 쓸게. 그러니까 얘가 마이너스 사 알파 이의 마이너스 사 알파 제곱이야. 요거 좀 헷갈리니까 이게 치환한다고 생각해도 되는데 뭐 요, 요 길이를 잡을게. 요걸 내가 x라고 잡을게. 여기를 x라고 잡으면 그러니까 이게 지금 f의 k 더하기 x가 되는 거거든. 그러니까 뭐 수식으로 얘기하면 마이너스 이 알파를 x로 바꾸는 거지. 마이너스 이 알파를 x로 바꾸면 여기가 이렇게 돼. 얘가 이엑스 이의 x제곱이 돼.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평행이동한 게 되는 거지. 이 k 플러스 x는 요게 된다고. 그러니까 원래 있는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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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래 원래 그냥 이렇게 생긴 거를 이제 k만큼 이렇게 옮긴 게 된다는 거야. 그리고 얘를 지금 영에서 칠까지 적분한 게, 그러니까 이거를 이거를 그냥 적분해봐. 이거를 영에서 얼만큼 적분하면 이엑스 이엑스 제곱인데 이걸 얼마를 적분하면 이의 사승 빼기 일이 나오냐고. 딱 봐도 요거는 치환 적분 그냥 바로 바로니까 이지. 영에서 이까지거든. 그러니까 원래 거를 영에서 이까지 적분한 거니까, 근데 그게 영에서 칠까지 적분한 게 돼야 된다. 그러니까 요 길이가 이가 되고 여기가 오가 되는 거지. k가 오고 여기 이고. 그러니까 f는 이제 요 함수를, 요 함수를 어, 오만큼 평행이동 시킨 거다. 뭐 이래가지고 답을 내면 됩니다.